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반가운 얼굴들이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오늘 사사기 11장 12절에서부터 28절 말씀으로 나누겠는데요. 오늘은 절기적으로 경칩이죠. 어떤 날이죠? 오늘 절기적으로 오시다가 개구리 좀 만나봤습니까? 뭐 만났어요? 근데 어저께는 눈이 그렇게 내리더라고요. 눈이 많이 내려서 사무실에서 이렇게 밖을 보는데 어저께 한참 많이 내릴 때 너무 많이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3월인데 이제 새학기가 아이들 학교 가고 오늘 첫날인데 눈이 이렇게 많이 내리면 하나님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혹시 슬픈 일이 있습니까? 왜 그러시죠? 그랬더니 하나 어떤 음성이 들린 줄 아세요? 아무 소리도 안 들렸어요. <laughs> 아무도. 근데 충분히 충분히 이해가 되는 거는 <laughs> 어떤 생각 혼자서 하면 하나님 말 안 하셔도 내가 알아요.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얼마나 마음이 아픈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더라고요. 예. 왜 그럴까? 사실은 보면은 <clears throat> 지금 세상을 보면 그냥 하나님이 뜻대로 사는 것이 순리대로라고 하잖아요. 근데 순리대로 살지 않고 거꾸로 사는 걸 역리대로 사는 거예요. 성경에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순리를 바꾸고 역리로 행하는 로마의 문화는 사실은 그런 문화였어요. 그래서 그 예로 로마서 1장 25절에 순리를 바꾸고 역리로 쓰느냐 하면서 첫 번째 예로 동성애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얼마나 꺾어 썼냐. 그러니까는 뭐 인간이면 인간답게 살아야 되고 개면 개답게 살고 그것이 하나님이 원한 정해진 순리인데 뭔가 좀 바뀌잖아요. 절기도 뭐 여름에 눈이 오고 뭐 이런 일들이 일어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일들이 우리나라에서 세계에서 곳곳이 일어나는 것은 뭔가 하나님의 뜻을 거슬렀기 때문이다. 오늘 말씀은요, 법대로 해라. 네, 여러분 법이 뭔지 아십니까? 법은 한자적 풀이로 보면 물 수변에 갈 거예요. 그죠? 그럼 무슨 뜻이냐? 법은요, 물 따라 그냥 가는 거야. 흘러가는 게 법이에요. 이게 순리거든요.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 순리를 바꿔 역리로 쓰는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보는 사사 입다에까지 왔어요. 우리가 많은 사사들을 봤지만 입다는 어쩌면 하나님의 뜻을 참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순리대로 해석해낸 인물인 것 같아서 오늘 우리가 오늘 말씀의 제목을 법대로 해라 라고 보게 되는 것입니다. 순리대로 산다는 것, 물이 흐르는 대로 사는 것. 그러니까 순리대로 사는 게 한번 우리는 생각해보면 순리대로 살았더니 고통이었더라. 역리대로 사는 게 고통이었. 아니 반대로 순리대로 사는 게 평안인가?
아니면 역리로 사는 것이 내게 평안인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이 이 땅의 창조의 법을 정해 놓으셨는데 그거를 우리 피조물이 내 뜻대로 살겠다고 하나님의 진리를 바꾸어 거짓으로 만들어버리고 그러면 이것이 역리가 됩니다. 안타까운 일들이겠죠. 그런 피조물을 더 섬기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될 텐데 말이죠. 오늘 우리는 입다라는 사사는 그 앞에서 이제 오늘 등장을 했어요. 큰 사사였습니다. 그렇죠? 큰 용사였습니다. 그랬는데 그가 서자라는 이유로 그 고향에서 형제들이 장성하니까 쫓아내버리지 않았습니까? 너에게 줄 유산의 법은 없다. 너는 서자이니까 법대로 하겠다 하고 내쫓겼어요. 그가 입다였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입다에게 모여왔어요. 그가 사람들에게 멋진 리더십을 발휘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또다시 지난 시간에 본 것처럼 뭐라고 했죠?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것처럼 사람들이 이 사사의 배경, 그러니까 진정한 통치자가 없는 사사시대 아시죠? 이 사사시대의 배경이 그랬던 것 같아요. 내게 유익한 것 같으면 언제든지 친구 되고 손잡고 아니면 언제든지 내쳐요. 때마침 암몬이 이 길르앗을 쳐들어오죠. 이스라엘 땅에 쳐들어오니까 갑자기 이스라엘 장로들이 와서 입다에게 얘기하는 거야. 야, 우리 친하게 지내자. 너가 우리의 장관이 될 거야. 그러니까 다른 성경으로 보면 통치자가 되어주세요라고 말합니다. 입다가 멋진 말을 하죠. 그래, 처음 그들에게 입에서 안 나왔던 것, 여호와께서 원하시면, 그래서 여호와 이름으로 그가 바로 통치자로 나가 싸우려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멋있는 배경이에요. 오늘 이 시대에도 진정한 통치자 우리가 갈망하는 시대입니다. 우리의 진정한 통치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서 우리 안에 계시지 않고 이 사회의 통치의 영역을 벗어나시면 우리는 더 혼란스러운 역리의 시대를 살게 될 겁니다. 오늘 앞에서 읽진 않았지만 지난 시간에 9절에 보시죠. 그가 입다의 배경을 먼저 보는데 여호와께서 9절 이제 후반부 쪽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과연 머리가 되겠느냐. 그러면서 11절에 그들에게 딱 장관을 삼으니까 여호와 앞에 다 아뢰니라. 멋진 말하지 않습니까? 어쩌면 그들에게 없는, 세상에 없는 것, 잊혀진 이름 여호와를 심어줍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본문이 사사기 11장 12절에서 28절인데 27절 끝부분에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27절 한번 전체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말씀의 제목을 삼은 배경인데요. 27절 읽겠습니다. 내가 네게 죄를 짓지 아니하였거늘 네가 나를 쳐서 내게 악을 행하고자 하는도다. 원하건대 심판하시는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 사이에 판결하시옵소서 하였으나.
그 신앙을 보고 암몬과의 대립을 통해서 이제 리더십을 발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본문의 배경이 이제 12절에 입다가 이 암몬, 쳐들어온 암몬에게 갑니다. 그런데 사자들을 보내요. 그랬더니 암몬이 네가 무슨 상관이냐 이런 거죠. 그래서 애굽에서 올라올 때는 과거에, 그러니까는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배경을 알지만 창세기 때부터 만약에 이야기를 한다면 가나안 땅에서 살았지만 흉년이 들어서 하나님이 그 자손이 번성할 때까지 애굽 땅에 살게 했어요. 그런데 그들이 모르는 시대, 우리 요셉도 알잖아요. 그리고 나서 수백 년이 지나니까 그들이 노예를 삼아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섭리죠. 구원을 누가 주시는가를 그 민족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시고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보여주셔서 그 종되었던 민족이 알지만 우리 이 60만 장정만, 그죠? 그 대군을 이끌고 출애굽해서 가나안으로 갈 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금 본문의 사사의 배경은 한 300년 정도 되거든요. 근데 갑자기 암몬이 와서 300년 전에 네가 출애굽할 때 지날 때 우리 땅 뺏은 거야. 이거 내놓아라 이런 거죠. 300년 지났는데 어이구 얘네 좀 해도 해도 너무한 거죠. 그 13절에 애굽에서 올라올 때 아르논에서 얍복 요단까지 내 땅을 점령했기 때문에 내가 와서 쳐들어서 평화롭게 돌려달라. 안 싸울 테니까. 근데 경거망동하지 않아요. 우리 입다가 지금 어쨌든 장관이 되면 어떤 타이틀로 감투 하나 쓰고 완장 찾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이제 사람들도 좀 많이 따르고 인기도 올라가고 인지 올라가면은 가보자 딱 해가지고 힘주고 앞장서서 가는 그런 모습이 있는데 경거망동을 안 하는 거예요. 너무 멋있게 어쩌면 출신의 배경은 내세울 것 없었잖아요. 근데 자기가 아까 하나님이 판결하시면 된다. 하나님이 세워주시면 내가 그들을 치겠다. 이런 말을 하죠. 그러니까 자기가 가진 무언가를 동일하게 내세우지 않는 진짜 리더십과 그 성품, 인품이 있었다. 신앙적인. 감정적으로 이끌어가지 않아야 돼요. 우리 살다 보면 감정적으로 내가 마음대로 할 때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즐거울 때 약속하지 말아라. 화났을 때 표현하지 말아라. 슬플 때 판단하지 말아라. 이런 유명한 얘기 모르죠? 저도 몰라서 적어놨어요. <laughs> 기분이 태도가 되지 말자. 이런 얘기는 들어봤을 수도 있어요. 예. 그래 결국 전쟁도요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아, 저 나쁜 놈이네. 내가 가서 치자 막 해서 내 감정을 끌고 가는 게 아니에요. 전쟁은요, 민족이 사실은 이 동포가 내 동료가 언제 죽을지 모르는 사지로 내끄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신중해야 되는 거죠. 명분이 분명해야 됩니다. 대의를 위해서 공의와 정의를 위해서 나가야 되죠. 합리적인. 그래서 그렇게 병사를 이끌고 나아가야 되는 거죠. 힘의 논리로 내가 힘 세니까 무조건 막 제압해가지고 너 예배 일찍 일찍 와야지 말이야. 뭐 뒤늦게 조용히 들어오면 모를 줄 알아. 뭐 이렇게 하면은 그럼 얼마나 창피합니까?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사랑합니다. 늦게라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우리가 그래야 됩니다. 알았죠? 대화하고 우리가 뭐 내 마음대로 한다면 우리가 첫마디 할 일이 있겠죠. 그러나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그죠?
그렇게 말 안 듣는 우리를 데려다가 하나님 자녀 삼아서 찬양하게 하셨잖아요. 그죠? 아멘. 무조건 내가 옳다, 무조건 나만 맞다, 법대로 하자. 지금 이들은 뭔 법인지 모르겠어요. 법대로 하자 외치는 건데 그거 지혜가 아닐 수 있어요. 대화를 통해서 싸움이 예상된다 하더라도 이 대화 자체가 일방적이지 않아요. 우리는 저도 막 진짜 기분 나쁠 때는 대화하다가 말 나 하고 있는데 끊어버리면 어우 정말 다시 전화 와서 딱 말하고 끊어. <laughs> 예전에는 정말 그게 인격적이라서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을 닮은 형상의 인격이라서 그것이 무시당할 때 우리가 그때 못 참는 거더라고요. 결국 이 안 좋은 파국으로 몰아가지 않는 이 입다라는 사사의 모습을 오늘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안다는 거죠. 그래서 14절부터 보니까 다시 입다가 암몬 왕에게 사자를 딱 보내죠. 14절에. 그리고 나서 쭉 이야기하는데 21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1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시혼과 그의 모든 백성을 이스라엘 손에 넘겨주심에 이스라엘이 그들을 쳐서 그 땅 주민 아모리 족속의 온 땅을 점령하되. 과거의 역사를 분명하게 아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구속받았기 때문에 구속의 역사를 아는 구속사의 중심 인물입니다. 에돔과 모압을 분명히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는 그들이 아무리 주장하더라도 여기서 역사를 모르면 300년 전이지만 아주 중요한 내 정체성이에요. 역사는. 맞죠? 순천에 써 있다니까요. 기독교 박물관에 역사를 잊은 민족에겐 미래는 없다. 오늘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역사를 잊지 않았어요. 그래서 역사적 접근을 합니다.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으로 갈 때 모압 땅을 지나야 됐어요. 그래서 암몬과 모압에게 이제 뭐 힘으로 뺏지도 않고 사자를 보내서 나 좀 지나가게 해달라. 우리 잘 아는 이야기가 이제 민수기에 나오거든요. 발락과 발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나오죠. 구속의 역사. 근데 거절당했지 않습니까? 안 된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싸움을 원치 않으셨기 때문에 돌아갑니다. 충분히 싸울 수도 있었어요. 그 이유는 또 암몬 자손이 사실은 조카 롯을 통해서 에돔, 그죠? 조카 롯을 통해서 암몬과 모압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는 조금 친척과 다름이 없어요. 조카 롯이니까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었으니까. 그러니까 혈육인데 무조건 막 강제로 뺏는 일들을 하나님이 구원받은 백성 가는데 그런 잔인한 일을 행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근데 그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딱 이야기하는 것도 13절에 애굽에서 올라올 때 아르논에서 온 땅을 점령했기 때문이란 그들의 이야기가, 암몬 왕의 이야기가 억지다죠. 억지. 너희가 먼저 쳤다라는 거예요. 시비 거는 거죠. 실제로 그렇게 바로 뺏지 않았거든요. 다만 이제 19절에 보니까 헤스본 왕 아모리 족속에서는 사자를 보내서 요청했지만 그들이 거절하면서 공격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21절에 그래서 쳤던 거다라는 것을 정확히 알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암몬 왕이 주장을 반박하는 거죠. 난 내 법대로 할 거야. 아니, 네 법이 틀렸는데 법대로 하려면 잘해야지. 그러니까 여러분, 지도자가 된 이 사사 입다를 통해서 구속사가 내게 어떻게 펼쳐졌고 우리 민족이 어떻게 형성됐는지를 알기 때문에 마구잡이는 안 통하는 거예요. 불법은 안 통합니다. 바른 해석을 해야 돼요. 알죠? 예. 아니, 뭐 E.H. 카도 분명하게 얘기하셨습니다. 역사는 뭔데라는 역사가가 과거와 나의 과거가 현재의 이야기다라고 그랬습니다. 계속돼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해서 바른 해석이 왜곡된 걸 받아들이고 내가 해석을 해버리면 안 되죠. 우리 이 역사적 인식이 각인돼서 우리에게 새겨진 것 많이 있어요. 여러분 아실 거예요. 근우가 아무리 그럼 다 나오잖아요. 봐요. 독도는 그거 우리 땅이라죠. 이 역사적 인식이 바로 세워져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은 잊어버리는 일들이 많이 있는 거죠. 신앙의 뿌리를 바로 할 때 왜 겸손해집니다. 사실 우리나라 민족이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 은혜 받은 민족이라고 저는 늘 생각합니다. 그렇게 신앙의 뿌리잖아요. 우리 신앙이 어떻게 자랐어요? 우리나라에 순교의 피가 흘러요. 놀랍습니다. 순교의 피가 흘러요. 그거를 지금 보니까 입다가 시온을 먼저 공격하려고 하였고 그 이스라엘의 넘기심으로 점령하게 됐음을 이야기를 해주면서 바로 알려주는 거예요. 정당한 게 암몬 너희들이 하는 게 정당한 게 아니다. 그러면서 은근히 하나님이 넘겨줬으니까 거기 또 하나님 또 들어가 있죠. 하나님이 넘겨줬으니까 그 땅을 차지한 거야. 은연 중에 무슨 얘기하는 거죠? 너희도 또 덤비면 뺏길 텐데. <laughs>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이 되는 겁니다. 마구잡이 내 법대로 하면은 너희도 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 똑같은 역사의 반복이다. 무식이 용감하구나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진짜 법은요, 하나님의 법이 순응할 줄 아는 법을 해야 되죠. 재미난 이야기는 뭐냐면 또 24절의 말씀인데요. 이제 너희의 신이 있잖아요. 그 얘기를 한번 합니다. 24절 읽어볼게요. 내 신 그모스가 내게 주어 차지하게 한 것을 내가 차지하지 아니하겠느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서 어떤 사람이든지 쫓아내시면 그것을 우리가 차지하리라. 아멘. 아주 중요한 얘기하죠. 야, 니네 신 그모스가 그 땅을 줬으면 니네가 차지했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한마디도 못하는 거죠. 우리 하나님이 우리한테 줬으니까 우리가 차지했지. 니네 신 줬으면 네가 차지했겠지. 알겠지. <laughs> 재미난 이야기죠. 니네 신이 한 거 아니겠습니까? 은근히 진짜 하나님이 누구냐 아니겠습니까? 어떤 분이 주셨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25절에는 아까 말한 발락이야, 발락. 모압 왕 발락이 발람을 불러다 저주하게 해라 그랬더니 저주를 축복해버리죠. 발람이. 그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꼼수수다 망했다. 다시 불법은 망한다. 불법은 망합니다. 하나님의 법이 분명히 세워져 있었는데 이게 경고예요. 야, 발락이 망했잖아. 이 얘기 해주는 거예요. 암몬이지만 모압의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26절에 보니까 중반부부터 제가 읽어볼게요. 모든 성읍에 거주한 지 300년이 거늘 그동안 너희가 어찌 도로 찾지 아니하였느냐. 법은 이거다 이거지. 법은 어디가 있었어 300년 동안. <laughs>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나서 이제 27절에 진짜 판결자. 그럼 좋아, 누구 법대로 할까? 한 번만 더 읽어보죠. 27절 시작. 내가 네게 죄를 짓지 아니하였거늘 네가 나를 쳐서 내게 악을 행하고자 하는도다. 원하건대 심판하시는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 사이에 판결하시옵소서 하였으나. 근데 이제 마지막 절은 이제 결론적으로 듣지 않아요. 암몬 왕이. 이해되셨죠? 암몬의 공격, 아, 나 우리 법대로 할 거야, 우리 땅이야, 내놔. 이건 억지입니다. 그건 법대로 하는 게 아니었어요. 300년이 지나 소유권을 주장한다는 말이 이제 입다가 말하기를 그동안 뭐 했는데? 에? 이게 진짜 법이 뭔지 하나님이 판단하시지 않겠느냐라는 거죠. 사사들이 쭉 등장했지만 이런 통찰력을 가진 사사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냥 힘이 있고 지혜롭고 뭐 요 정도까지는 그냥 보여주겠지만 이 정도까지 역사적 시야와 신앙의 깊은 통찰력이 있는 입다는 없는, 어쩌면 우리가 기도해야 될 내용인 것 같아요. 우리도 그냥 아까 말한 정말 감정이 있을 때 그냥 약속하지 말아야 된다 이런 말 하는 것처럼 기분이 태도가 되지 말아야 되는 것처럼 우리가 그래야 되는 것 같아요. 안 그렇습니까? 새학기 우리 아이들 위해서 기도했잖아요. 아이들 위해서, 부모님 위해서, 선생님 학교 위해서, 터전 위해서, 뭐 가르치시는 분도 있고 하지만 우리가 기도해야 될 내용인 것 같아요. 바른 인식과 통찰력을 가지 않으면은 여전히 우리는 세상의 소리에 이끌려서 거기가 진짜인 줄 알고 끌려가 버리죠. 우리 겨울에는 아이들 데리고 항상 신앙 역사 탐방을 가거든요. 이제 작년에는 양화진의 선교사 묘를 다녀왔지만 이번에는 이 가까운 강경에 이렇게 다녀왔는데, 가면서 이제 계속 아이들한테 재밌는 전쟁 이야기 해주고 막 더 해주세요, 더 해주세요 하는 얘기 차에서 계속 하다가 이제 갔더니 얘들이 이제 이걸 눈으로 보니까 더 놀라운 거죠. 정말 그 포탄이 떨어졌는데 저랑 <laughs> 진짜 재밌게 뭐 종교를 비하는 건 아니지만 폭탄이 두 개 떨어졌는데 하나는 절고 하나는 교회 떨어졌는데 <laughs> 절은 펑 터졌는데 교회는 불발탄 된 거를 <laughs> 이제 보고 이제 공사를 하긴 하더라고요. 더 커져가지고. 예, 강결 성결교회가 유명한데 그 이야기 있고, 신사참배 최초의 침례교회가 이제 거기를 일제가 신사참배 서원으로 만들려고 했던 거죠. 그랬더니 이제 거기서 막 안내하시는 분이 쫓아나와서, 전에 제가 몇 번 가봤는데 몰랐는데 오늘 이번에는 나와서 설명해 주는데 거기에 똑같은 게 있더라고요. 그거는 뭐냐면 우리도 제사 지내면 손 씻는 물두멍이 있는 것처럼 거기에도 신사참배 들어가지고 손 씻는 그 물그릇이 대리석으로 크게 있는데 그거를 뽑아다가 던져서 쓰러뜨려 놓은 걸 보여주고 이게 손 씻는 거라고 그런 얘기도 해주고, 그리고 성도님들이 헌물한 이야기가 이렇게 봉헌한 그 돌이라고 그런 것도 있으면서 그런 것들을 다 이번에 뽑아왔더라고요. 거기 옥녀봉이라는 곳에 최초의 침례 선교사 침례교회가 있던 곳, 그것을 보여주면서 이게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제 보면서 정말 신기한 거죠. 역사에 조금 가까이 간 것 같아요. 아이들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신앙의 역사, 우리의 뿌리입니다. 정체성입니다. 계속해서 다음 세대가 알아가는, 잘 양육할 수 있는 우리 교회와 우리 교회들이 다 되길 원합니다. 입다를 한번 더 봅시다. 아까 보니까 입다는 뭐 어떤 사람? 길르앗에서 쫓겨났어요. 서자예요. 핸디캡이겠죠. 근데 물려받을 유산이 없다 쫓아냈죠. 그런데 그가 가진 거는 더 중요한 겁니다. 바른 신앙이에요. 우리의 형편, 우리의 상황이 어려울 수도 있고, 뭐 우리는 입다보다 더 할 수도 있죠. 그러나 여러분, 리더십과 구속사의 안목은 불법을 이긴 합법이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저들이 그를 불러다가 장관 삼아요. 지도자를 삼았대요. 통솔자를 삼았어요. 오늘 우리도 용기 냈으면 좋겠어요. 상황과 환경이 우리를 이끌어가면 안 됩니다. 아멘. 일어나야 돼요. 거기에 우리가 갇혀서는 안 돼요. 정치 세력 탓하고 지도자 탓하는 지금 시대가 좀 그렇잖아요. 이게 맞네 저게 맞나. 근데 무조건 비하 폄하하지 말고 우리는 시대적 통찰력을 가져야 됩니다. 기도해야죠. 하나님이 허락하심의 이유도 있고 하나님이 막으심의 이유도 있고 나의 자세는 어떠할까? 똑같이 뭐라 하지 않고 먼저 기도했는가? 그냥 뭐 간단하게 말해서 한 시간 누군가를 폄하할 거면 한 시간 먼저 좀 기도하고 그런 모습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이런 법은요, 사람이 잘 살기 위해서 만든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이 존재하고 나서 법을 만들고, 그러니까 법들이 수정이 되기도 하고 만들어지기도 하고 지어지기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잘 살기 위해서 그때 비로소 십계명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이게 법이에요. 법. 아주 간단하죠. 두 개로 요약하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laughs> 그 법을 주셔서 이제 너희가 내 백성이 된다고 했어요. 근데 이제 우리 잘 아는 출애굽기 32장에서 어떤 일이 있었죠? 그 법을 가지고 40일 동안 모세가 가지고 딱 내려오는데 저들이 송아지 <laughs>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거죠. 그 법을 딱 들이내밀면 그 법에 의해서 저들은 죽어야겠죠. 깜짝 놀라서 모세가 그 십계명판을 그들에게 보여주기 전에 부셔버립니다. <laughs> 그리고 대신에 그 우상숭배했던 이들을 죽여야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죠. 법은요, 엄청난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법이 이 땅에 존재할 때 우리는 잘 살고 행복한 거죠. 그런데 우리가 만들어낸 거는 아니죠. 이제 시간이 흘러서 무슨 얘기가 진행이 됐냐면 이 배경 속의 사사기의 배경은 자기들이 살면서 자기네 법을 만들어냈다는 거죠. 자기네 법은 300년이 지나고 만들어내서 결국 무슨 일이냐면 너희 거를 빼앗고 너희 거를 죽일 수 있는 법이 돼버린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알았던 민족이 암몬이 뭐 어떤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을 알았던 민족 아니겠습니까? 왜요? 롯의 자손이었잖아요. 근데 시간이 질러서 뭐예요? 소돔과 고모라에서 사실 따지면 아까 제가 구속의 역사라는 얘기를 했는데 소돔과 고모라에게 멸망받을 땅에서 건짐받았으면 그들도 동일하게 멸망의 땅에서 구원받은 구속의 백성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지금 뭐예요? 역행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순리를 바꿔 역리로 쓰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읽은 오늘 말씀 나누는 상고하는 이 사사기 11장 입다의 내용의 배경을 가지고 생각해보며 기도해야 되는 것이 바로 그겁니다. 27절에 심판하시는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 사이에서 판결하시옵소서. 너무나 중요한 말을 입다가 이런 멋있는 말을 할 수 있었어요. 저와 여러분도 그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판결자를 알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제1의 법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창조하신 법이에요. 세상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그가 어떻게 쓰시면, 어떻게 쓰셔도 쓰시고자 하시면 여러분 버려진 쓰레기도 하나님의 도구가 돼요. 위대한 사람이 됩니다. 흉악한 사람, 모두가 손가락지는 사람도 하나님의 증거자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병들어서 난 아니고 나는 안 된다고 했던 그 사람 하나님이 쓰시면 위대한 사도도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고백이 뭐예요? 난 죄인 중에 괴수, 죄인의 우두머리인데 그랬는데 하나님이 나를 쓰니까 하나님이 위대한 사도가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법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법에 누가 손가락질하겠냐. 오늘 우린 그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분이 보여주시는 법은요, 사망의 법이 아니라 생명의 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땅히 죽어야 될 우리 모두를 살려내는 생명의 법이 존재했기 때문에 그렇죠. 십자가에서 떨어진 그 피는 저와 여러분을 살렸죠. 생명의 법으로 살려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말씀에서 주시는 순리를 따르고 성경의 법대로 살아야 된다는 거죠. 무슨 말이냐? 세상에 여러분 주눅 들지 마십시오. 세상의 법이 있고 따라야 될 법이 있긴 하겠지만 주눅 들지 마요. 너는 부족하다는 세상의 법, 넌 안 된다는 세상의 법, 너는 포기하라는 세상의 법에 마음 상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서 양자 삼아, 이거는요 법적인 겁니다. 우리가 의롭됐다는 칭의도 법적인 선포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법이에요. 우리는 법대로 살 겁니다. 이미 생명의 호적부에 오늘 우리를 입적시키신 분이다라는 거죠. 세상의 법, 역리로 사는 이 세상에 오늘 우리는 순리가 무엇인지 보여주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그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이 자신의 인간적 의지, 세상적 의지를 꺾고 하나님의 법대로 살겠다는 예수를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마음이 통하고 감정대로 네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원대로 하겠습니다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을 보면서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깨닫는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생명의 법이 오늘 우리에게 성령의 법이 존재한다. 오늘 우리가 그 법으로 살 때 우리에게 진짜 하나님께 영광이고 허락하신 순리에 따르는 은혜와 평강이 넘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다시 한번 결단하고 고백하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찬송가 425장입니다.